아이고, 우리 집에 귀한 손님이 왔어. 내 아끼는 동생이에요.
아유 언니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. 뭐 뭐라 불러야 돼요 언니 이 사람들을?
아니, 나도 몰라. 젊은 친구들이 하는 거니까.
어, 젊은 친구들 반가워요. 나는 저기 샹그리아예요. 샹그리아.
<laughs> 스페, 스페인에서 샹그리아 먹다가 그때 만나가지고
<laughs> 어. 유학 시절에 만났어요 우리.
집밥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이게 또 서,
우리 대자 언니가 손맛이 좋아요 또.
서천김.
세상에 언니 이게 무슨 일이야.
서천김이랑 내가 시간이 없어서 이거는 샀어요. 달래장이랑 이거 한번 찍어 먹, 그거 한번 찍어 먹어봐봐.
어머 언니 김 너무 맛있겠다. 음.
음,
아우 언니 또 뭐야 이게 또.
이거 진짜 자연산이야.
배가 살아있네.
이거 한번 보여드리려고.
아 엄마야 엄마야.
어머나 어머, 이거 여기다 밥 비벼 먹어야 되는 거 알지?
언니 흰밥 바로 갖고 와.
참기름 넣어가지고.
어.
나, 나 먼저, 나 먼저 좀 먹어봐.
어 아니 어딨어.
어머나!
우와 무슨 행제야 이게 오늘.
그리아야.
이거 뭐 요즘에 그 먹, 먹방이라고 뭐 그러, 그러던데요.
그러니까 그래. 어.
먹어볼게요. 음!
두 번째, 두 번째 또 오이 소박이.
음. 아유.
나 막 그 우리 엔터 후배들 좀 집으로 와가지고 맛있게 먹고 가라고 얘기하고 싶어가지고.
음. 음. 음.
너가 운 좋은 줄 알아라. 날 잡고 제대로 왔어.
진짜 행복하다 언니.
행복이 늘 별거 아니에요. 이런 게, 그럼 이런 게 행복이지.
맛있는 거 먹고. 음. 아우 이 안에 가득 들은 거.
와,
음.
다 깨먹어야 돼. 뭔 말인지 알지?
음. 음.
버릴 게 허투루도 없어. 이게 막 손 지저분할 때까지 먹고 닦으면 돼.
음. 음.
세탁기에다 비벼 먹어.
어. 아이고 우리 젊은 친구들 이거 한번 봐요 이거. 우리 젊은 친구들.
아, 음.
음. 음.
봄철에 지금 달래니까 김 안 아끼고 그냥 여기다가.
음.
이게 김사치야.
이 언니 성공했네.
김사치야. 이게 성공이야. 음, 음, 아, 음.
음, 향긋해. 그지? 음.
아, 우리는 이렇게 좀 먹을게요.
언니 집 너무 좋다.
우리 또 내 절친한 동생인데 그거 보고 연락 온 거예요.
음. 네.
음, 엔터 그 나대자 보고서 내가
내가 우리가 소식이 끊겼었어. 근데 거기 언니가 딱 나오는 거야.
<laughs> 많이 불러주세요. 아, 그... 나대자라.
아이고, 저 대자 언니다 해갖고 방송국에다 전화를 해가지고 티비는 사랑의 식구가 무엇인가 그, 그, 그거 아니야 우리가.
그러니까 연락. 인생의 인연이란 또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거예요.
아유, 그러니까 언니.
그러니까 뭐 친구라고 그래서 나는 젊은 애들이 야, 너 연락 안 했잖아 뭐 이러면서 싸움 자체가 이해가 안 가.
음.
아니 각자 바쁘게 살다 또 만나면 되는 거고.
그래, 이게 인연이야. 아휴.
이상형 좀 얘기해봐라. 얘 굉장히 야한, 야한 애야 얘 아주.
음, 그냥 밤일 잘했으면 좋겠어.
분리수거지 분리수거.
<laughs>
밤일이 분리수거 오해 마세요. 아줌마들이 이런 얘기하지 무슨 얘기해.
음, 아우, 언니 이거 반지 참 예쁘다.
이번에 이 신상 들어온 거잖아요.
음, 예쁜 거 하나 줘봐 언니.
이렇게 달라고 한 게 아니라 옛날에는 너 막 훔쳐갔잖아.
음, 언니 알고 있었어?
너 그 버릇 못 고쳤니? 아우 말해 뭐해 말해 뭐해 말해 뭐해.
언니 알고 있었어? 언니 스타일 너무 좋다.
아우 집에서 그냥 얘 꾸민 것도 아니다 얘.
나는 이제 중요한 거는 강인함을 좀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항상 이렇게 호피. 나이에 이런 바디라인 찾기 힘들어. 나가면 아직도 남자들 다 넘어와 나한테.
아우
언니는 너무 집에만 있어. 집순이야. 은근.
사업가라 그래요. 내가 사업가라서
어딜 자꾸 가는 거야.
다가가서 얘기해.
<laughs> 가까이 가고 이렇게 소통을 하나 보네 이렇게.
가까이 가서. 아이고, 음, 얘가 얼굴도 얘 너도 많이 뜯어고친 거지 그러면.
음, 언니.
영어 좀 해봐. 얘 아주 미국에서 영어 그렇게 잘해.
아이, nice to meet you.
이런 식으로 영어를 해갖고 먹고 사네요 얘가.
아유, 한인타워에서는 다 한국말 써.
빨리 우리 니 재밌게 놀아야 돼요. 뷰티 정보를 또 주고 싶어가지고.
언니가 또 뷰티 쪽에 또 일가견이 있잖아.
음. 사실 요즘에 뭐 네일 아트 뭐 좋은 게 너무 많이 나왔는데 우리 친구들한테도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집 앞에서 이렇게 봉숭아, 이게 봉숭아 물들이기라고 요즘 이런 게 판다고 그래. 내 돈, 내돈내산이잖아.
아니, 우리는 옛날에 그 뜯어가지고 빻아가지고 올려가지고
빻아서 백반 넣어서 나 내, 다음날 피가 안 통할 때까지.
피 안 통해가지고 여기 시퍼래져가지고 이거는 이제 가루에다가 물을 넣기만 하면 돼.
그러니까 세상, 세상 좋아졌다.
그거 그냥 뭐 빨 필요 없이 빠져서 온 거야.
세상 좋아졌다.
어, 가루가 돼서 온 거야 이렇게.
고운 거, 고운 거 봐봐, 고운 거.
어, 여기에다가 이제 물을, 어.
물을, 물을 넣어. 이걸 섞어. 반죽을 해야 된대, 반죽을.
아, 반죽을 해야 되네. 잘 되고 있어, 잘 되고 있어.
어, 된다, 된다.
어, 어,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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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반죽이 된다. 어머, 어머, 밀가루 반죽처럼. 어머나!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좀 섞기만 한 남자가 있으면 좋을 텐데.
그러니까 얘는 기승전 남자야.
음, 어, 어.
그 향이 난다. 네일 아트 너무 필요하고 좋은데 그래도 옛날에 이거를 우리가 좀 계속 알리고 싶은 거야.
그래.
손톱에다가 그걸 묻히는 거야.
어, 언니 그냥 바로 올리면 되는 거야, 이렇게.
어머, 칭여매잖아. 옛날 생각나지?
응,
여기 막 손가락이 부러지듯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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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이게 손톱에만 물들지 살에 그거는 금방 떼죠.
응. 아유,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재밌네. 응, 닦고 있어.
그 줘봐, 줘봐.
닦고 있어.
어머, 얘 물들었다.
응.
어머, 어떡하니?
어머머! 언니!
어머,
살에 물 안 든다며!
어머, 어머.
언니!
내일 빠져. 내일 빠져. 기다려.
자, 이제 언니 가자.
난 내일 스케줄이 있어서 안 된다. 그거 그 잘못했다가는 어떻게 이거 다 보내줄게.
언니, 무슨 스케줄이야. 응. 왜 이렇게 살살해?
내일 너는 한가하지?
<laughs>
어, 이게 묶은 거고 나는 그냥 상온에서 그대로 있는 거를 보여드리자고.
어. 음,
과연 어떻게 후에 나오는지 삼십 분 후에
음, 음, 음.
요거 한번 씌워봅시다. 이쪽으로 가봅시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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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 어머나. 아, 빛깔 봐봐. 빛깔 봐봐. 어머나, 옛날에는 하루 이틀은 자야 나왔던 색깔인데 나대자 언니의 봉숭아 물들이기 성공. 나 이거 다 발라야겠다.
영탁이도 성격 좋죠? 어?
예, 샹그리아.
어. 언니, 너무 좋다. 반지하 살 때가 엊그제 같은데 언제 이렇게 view가 이렇게 좋아가지고 언니 곰팡이 묻어?
아무나 초대하면 안 돼요. 너가 남자한테 차인 이유가 보인다.
어?
네 삶을 보니까.
전이랑 나랑 안 맞아요.